지금부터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드림리스트 멤버들과 즐거운 추억을 쌓을 시간입니다.
예! 미션 성공해서 왕관 카드를 다섯 개를 모으면은 아주 특별한 선물을 가질 수 있대요. 하지만 미션에 실패할 경우 여러분 모두 미시간호에 입수해야 된다고요?
진짜요?
X!
X X X.
X! 아! 아! 뭐야? 오! 아! 아! 누가 그랬어요? 누가 그랬어요? 아까 누가
그래! 야, 우리 입수할 것 같아. Help me!
어? 미션, 미션 카드가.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여러분, 지금부터 멤버 전원 다섯 명이서 몸으로 오 초 안에 티엑스티 하트를 만드세요. 성공할 시 왕관 카드 세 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단 세 번의 기회가 주어져 실패할 때마다 왕관 카드 한 장씩 사라집니다. 자, T, T,
X X 만들어, X X X 만들어, X 만들어.
제가 X 만들게요. 제가 X.
T T T 만들어 아무나. T T T 만들어 아무나.
두 명이서 하트 만들어야죠. 하트!
다섯 명이서
하트! 하트! 하트!
다섯 명이서
하트! 하트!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서주세요, 서주세요, 서주세요.
이거 고개 숙이고. 이거 고개 숙이고. 이거 고개 숙이고.
그냥 이렇게 만들어요.
어, 이렇게 만들면 되구나. 성공, 성공, 성공.
왜요, 왜요?
에?
야, 여기 티엑스티 하세요.
T, T, 저 T예요. 하트 좀 더 이렇게 만들자.
할게요, 할게요.
성공! 성공! 아!
됐어요.
와! 성공이다!
We are K-pop, Mnet.